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노캔이 없는 게 똑같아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갤럭시 버즈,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뭐가 달라졌는지 오늘 차근차근 한번 비교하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첫 번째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크게 뭐가 달라졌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유광, 갤럭시 버즈가 무광. 버즈에 비해서 반딱반딱하게 좀 유광 재질로 변하니까 조금 더 견고한 맛은 나는 것 같아요. 열어볼까요? 짠, 짠. 케이스를 열었을 때 여기 left right라고 써있는 이 부분이 물리 버튼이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누를 수가 없습니다. 닫는 느낌? 닫는 느낌 한번 볼까? 힌지 부분의 그 느낌이 확 달라요. 일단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한 번에 열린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반면에 갤럭시 버즈 무조건 요만큼만 열어도 <laughs> 살짝 이런 느낌이야. 바뀐 것 같다. 그리고 소리도 좀 달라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갤럭시 버즈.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 주머니, 주머니에 들어갔어, 주머니에. 버즈 플러스로 다시 업그레이드가 돼서 출시가 됐을 때 이 자성 또한 조금 더 떨어지지 않게 요런 작은 디테일 차이가 하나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유닛을 꺼내보자. 어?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개수가 기존의 버즈보다 한 개가 더 늘어났어요. 외부에 두 개, 내부에 한 개, 이렇게 해서 세 개. 그거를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버즈는 외부에 한 개, 내부에 한 개. 마이크 개수가 차이가 나고 터치패드 부분에 프리즘 느낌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건 똑같고, 한번 차볼까요? 착용감도 큰 차이가 없다. 그러면 일단 두 제품을 페어링을 한번 스마트폰이랑 시켜보고 그 다음에 어플에 들어가서 바뀐 기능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케이스를 열었을 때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오른쪽 왼쪽 케이스의 배터리 잔량까지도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버즈는 이렇게 열었을 때 오른쪽 왼쪽 배터리가 얼만큼 남았는지만 떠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는 이 부분은 업그레이드가 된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확실히 편해요. 실험실 기능이 버즈 플러스에 새롭게 생겼거든요. 실험실에 가면 이어버드 가장자리 두 번 두드리기, 이 부분이 있어요. 터치패드 길게 누르기에서 음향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이 기능만 틀어놓으면 오른쪽을 두드리면 음량이 올라가고 왼쪽 톡톡 두드리면 음량이 내려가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 터치패드 길게 누르기에서 다른 거를 설정해 놓고 음향은 가장자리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뭔가 작은 차이점인데도 사용을 하면서 음량을 조절할 때 굉장히 편했습니다. 기존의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에도 주변음 소리 기능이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마이크가 늘어났어요. 주변음 소리 기능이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생활소음을 틀어보고 어떤지 한번 제가 한번 어, 느껴볼게요.
아, 아, 어. 여기서 나오는 소리를 그냥 듣는 거랑 똑같아요. 더 뭐 증폭돼서 들린다든지 그런 느낌은 안 드는데? 일단 그 별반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음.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단계별로 움직였을 때 확실히 주변음 듣기가 더 증폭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가 기존에도 음질 괜찮다 이런 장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플러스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을지 뭔가 음질적으로 좀 차이가 있을지 이걸 한번 제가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버즈를 꼈습니다. 버즈 플러스. 오, 갤럭시 버즈를 그냥 일반 모드 끈 상태에서 들었을 땐 저음이 많이 강조되어 있지 않고 오히려 고음이 강조되어 있고 가수의 목소리가 이제 조금 더 강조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좀 찌르는 듯한 그런 소리를 좀 들었어요. 저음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버즈 플러스를 들었을 때는 갤럭시 버즈보다 밸런스가 더 좋은 느낌은 확실히 뭔지 알 것 같아요. 고음이랑 가수의 목소리랑 그 다음에 밑에 베이스로 쳐주는 음악들, 이것들이 균형을 좀 잘 이루는데 버즈가 좀 욕을 많이 먹었던 것 중에 하나가 통합 음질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마이크를 한 개를 더 늘리면서 보다 나은 통화 음질을 들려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이 부분이 확실히 개선이 됐는지 제 지인한테 직접 걸어봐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즉흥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지금 즉흥. 일단은 음... 이거.
야, 퀴즈를 낼 거야.
왜?
두 번 통화를 나랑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게 버즈 플러스인지 어떤 게 버즈 같은지 둘 중에 하나를 맞춰주면 되는 거야. 자신 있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소음을 좀 틀 거야, 내가.
음.
간다. 별로 안 시끄러워?
어, 들리긴 들려.
어, 내 말 잘 들려? 일단은 오케이.
다음은 응?
뭐라고?
왜 대답을 안 하냐고.
대답을 안 하냐고?
어, 오케이. 일단 끊을게.
어.
전화통화를 한번 걸어봤습니다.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어, 두 가지 다 기억했지? 참고로 힌트를 좀 주면 버즈 플러스가 이번에 마이크가 하나가 더 늘어났어. 통화 품질, 통화 음질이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너가 느껴지는 그대로를 한번 얘기해주면 돼.
어떤 게 버즈 플- 플러스 같냐고?
첫 번째.
어떤 게 버... 첫 번째?
응.
이유가.
첫 번째가 목소리가 좀 더 잘 들렸고, 두 번째는 잘 안 들렸어.
정답은 첫 번째가 버즈 플러스였어. 너가 맞췄어. 그리고 두 번째가 자동으로 버즈겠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제 찍어야 되니까 끊어. 확실히 시끄러운 걸 틀었을 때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내 목소리를 조금 더 선명하게 들을 수 있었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을 할 때 감안을 하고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뭐냐면 latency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실험실에 딱 들어가게 되면 게임 모드라는 걸 키고 끄고 할 수가 있잖아요. 게임 모드를 키면 확실히 latency를 최소한으로 줄여주고 게임을 했을 때 더 생생하게 바로바로 그 반응을 느낄 수 있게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됐는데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리듬 게임을 한번 해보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갤럭시 버즈를 착용하고 리듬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 어, 좀 심한 것 같은데? 어, 좀 심, 좀 심해요. 그러니까 눌렀을 때 누르고 팅! 누르고 칭! 누르고 칭! 이런 소리가 나. 화면에 그 아이콘들만 보고 게임을 진행을 해야 돼요, 사실. 일단은 버즈 플러스의 게임 모드를 실행시킨 다음에 차이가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 괜찮은데요? 아예 없지는 않아요. 갤럭시 버즈보다 훨씬 좋아. 이거는 확실해요. 버즈에 비해서는 거의 어, 이거 확실한 차이가 느껴지는데? 진짜? 그래서 점수가 더 잘 나왔다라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난 게임을 좀 많이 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 모드를 항상 실행을 시켜놓고 사용을 하시면 게임할 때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에 배터리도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기존의 버즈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한 번 충전했을 때 연속해서 음악을 재생할 경우에 여섯 시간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열한 시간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세 시간짜리 영화를 내가 본다 그러면 갤럭시 버즈는 두 편, 그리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세 편에서 조금 더 뭐 요렇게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을 한번 볼까요? 기존의 버즈가 십오만 구천 원, 갤럭시 버즈 플러스가 십칠만 구천 원이에요. 그렇게 드라마틱한 가격의 차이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버즈 플러스가 혹시라도 노이즈 cancelling을 탑재시켜서 출시가 됐을 때 이 가격으로 과연 출시를 시킬 수 있었을까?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갤럭시 버즈. 그럼 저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갤럭시 버즈를 사용하고 있는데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갈아타도 괜찮을까요? 일단 블루투스 이어폰의 사용 목적, 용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음악을 많이 듣는다 한다면 저는 기존의 버즈도 어, 들을 때 전혀 불편함 없다. 하지만 그 밖의 것들이 있잖아요. 나는 갤럭시 버즈를 사용하면서 통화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받았었어. 조금의 통화 품질을 개선된 걸 원합니다. 그렇다면 고민을 또 해보실 필요까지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매하고 싶은데 어떤 걸 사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무조건 플러스예요. 두 개의 가격 차이가 이만 원밖에 나지 않았죠. 그러면 가격 면으로 메리트가 훨씬 좋아요. 결론을 내리자면 갤럭시 버즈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갤럭시 버즈 그냥 사용하셔도 되겠다. 둘 중에 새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테크룸이었습니다.